여기에서는 일차 함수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용을 보면은 y는 에프엑스에서 자, y가 x에 관한 일차식. 자, 이렇게 오른쪽처럼 어, ax 플러스 b 보이죠? ax 플러스 b처럼 요 x의 차수가 이게 몇 차식? 일 차식 형태로 되어 있는 오른쪽이 x에 대한 일 차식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x, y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가 이제 일차 함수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요 함수 f를 일차 함수라고 하고, 일차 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y는 ax 플러스 b나 또는 y 대신에 에프엑스를 써서 에프엑스는 axb, ax 더하기 b로 우리가 일차 함수를 가장 기본적으로 나타내 줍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일차 함수면은 요거 이제 요거 중요한 건 요 a 보이죠? a. 즉 일차항의 계수, 얘는 절대로 a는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b는 상관없어. b는 영이 돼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함수가 y는 뭐 이렇게 이엑스 플러스 일 요거처럼 일 차니까 일차 함수 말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 y는 누구? 이엑스 이렇게 b가 영이 되고 어 이렇게 오른쪽이 a, 뭐 에이엑스만 있어도 우리가 일차 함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예를 보면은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또는 y는 자 y 대신 에프엑스를 써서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것이 모두 일차 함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말했듯이 상수항은 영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근데 가장 대표적으로 문제를 봤을 때 일차 함수가 아닌 거는 뭐가 있냐면은 가끔 문제에서 이런 거 y는 x분의 삼 이런 것처럼 x가 어디에 있을 때는, 분모에 있을 때는 차수가 일 차처럼 보이더라도 이것은 우리가 일차 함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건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이거는 분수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x가 분모에 있을 때는 이것은 우리가 이제 분수함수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밑에 참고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잠깐 볼게요. 자, 함수에서 일차 함수에서 y랑 x의 범위가 따로 주어지지 않으면 x, y의 범위를 수 전체로 생각한다. 당연하죠. 가끔씩 이제 x, y가 어떻게 x, y가 뭐 자연수라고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 그럼 그때는 자연수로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 y는 ax 플러스 b에서 a가 영이면은 일차 함수가 아니고 뭐다? 상수함수다. 숫자로만 표현되어 있는 상수함수. 예를 들어서 y는 뭐 삼 이런 거, 또는 y는 뭐 마이너스 십 이런 것들 우리가 이제 상수함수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왜? x에 상관없이 무조건 y 값이 삼 또는 y 값이 어떠한 마이너스 십처럼 어떤 숫자로 떨어지는, 여기 사라지는 어, y는 뭐 b 이런 형태를 우리가 이제 상수함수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개념학습을 한번 잠깐 보면은 개념학습에서 내용을 보니까 두 함수가 있어요. 두 함수가 이렇게 y는 ax 마이너스 b의 x 플러스 삼과 y는 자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엑스의 마이너스 일. 요게 두 개가 다 어떻게? 두 개가 모두 일차 함수가 되지 않도록 하는 a, b의 값을 구해보래요. 그럼 일차 함수가 안 되려면 어떻게 되겠어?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일차항의 계수 얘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되면 되겠죠. 그렇죠. 근데 둘 다 뭐라 했어? 문제에서 둘 다 모두 일차 함수가 되지 않아야 되니까 지금 표현해준 일차항의 계수인 a 마이너스 b도 영 되고 a 플러스 b 더 빼기 사도 뭐가 돼? 둘 다 이것도 영 그리고 얘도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다시 써보면은 a 마이너스 b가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그리고 여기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도 얼마가 돼? 영이 돼야겠죠. 그죠? 이거이고 이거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요거는 미지수가 두 개의 일차 연립방정식이니까 이걸 정리해 봅시다. 얘를 정리해서 써주면 a 플러스 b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넘어가서 플러스 사로 가니까 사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방정식 푸는 거 뭐 앞에서 했었지? 두 식을 더해 볼까나? 그러면은 얘는 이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b하고 플러스 b 없어지고 이렇게 얘는 얼마가 돼? 사가 되겠네. 그래서 양변 이로 나눠서 a 값이 얼마다? 이다. 그럼 위 식에서 요 식에다 넣어볼까? 요 식에다가 a에다 이 넣어주면은 이 빼기 b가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되려니까 당연히 b도 얼마가 되겠어? b도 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됐죠? 그 오른쪽에서 문제를 잠깐만 볼게요. 자, 오른쪽 문제를 잠깐 보면은 어, 여기서는 x, y 사이 관계가 뭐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그때 y를 x에 대한 어, 식으로 나타내고 그것이 일차 함수가 되는 건지를 한번 확인해 보래요. 자, 일차 함수가 되는 것을 모두 골라봐라. 그럼 이야기를 우리가 식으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자, 가로 길이가 x고 세로 길이가 오인 직사각형의 둘레를 우리가 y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면 그림을 그려볼까, 여기에다가? 자, 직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지금 보니까 가로, 가로가 x, 그다음 세로가 얼마다? 오 이렇게 돼 있죠. 그때 둘레 길이는 이게 이제 둘레 길이잖아요. 둘레 길이. 둘레 길이는 보다시피 가로에 해당되는 x가 아래 위 두 개, 세로에 해당되는 오도 왼쪽 오른쪽 두 개 있죠. 그래서 그때 둘레 길이는 x랑 오를 더한 다음에 그거의 몇 배? 뭐 두 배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 이것도 가능하고 또는 전개해서 이엑스 플러스 이 오 얼마 십 이렇게. 자, 그럼 이것도 어때? 보니까 x 일 차니까 이거 일차 함수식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엑스 원짜리 아이스크림 와이개의 값이 얼마였다? 이천칠백 원이었다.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이제 x 뭐 한 개에 예를 들어서 한 개에 백 원이었다.
그럼 이걸 만약에 두 개를 사. 두 개를 구입하게 되면은 아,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보자. 이쪽에다 써볼게요. 만약에 한 개, 한 개에 백 원짜리가 있어. 백 원짜리가 있는데 이거를 몇 개를 구입한다? 두 개를 구입한다. 그럼 얼마를, 얼마가 필요해? 자, 백 곱하기 이가 필요하죠. 그죠? 이렇게 이게 뭐가 돼? 가격 y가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세 개를 구입한다. 세 개를 구입하게 되면은 그 구입하는 금액은 얼마가 돼? 백 곱하기 삼에서 삼백 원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엑스 원짜리랑 그 다음 아이스크림 개수가 나오면은 전체 구입하게 되는 요 금액이 되겠지. 그지? 요 금액. 금액이 얼마가 돼? 여기서는 이천칠백 원이래. 그럼 이천칠백 원은 뭐야? 얘는 뭐하고 뭐 곱한 거야? 엑스 원짜리 아이스크림 y 계산 거니까 x 곱하기 y가 되겠죠. 그래서 x 곱하기 y가 얼마다? 얼마가 돼? 어, 이천칠백 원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식을 정리해보면 x랑 y랑 어떻게 돼 있어 지금? 곱해져 있죠? 곱해져 있으니까 x를 넘기면은 y는 어떻게 돼? 자, 얘가 넘어가면서 어디로 가? 분모로 가죠. 그래서 x분의 얼마? 이백칠십, 아니 이천칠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 그래서 여기는 x분의 얼마? 이천칠백. 자, 근데 얘는 x가 어디에 있어? x의 위치가 지금 분모에 있죠. 분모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일차 함수라고 말할 수 없죠. 이거는 이제 분수함수야. 그러니까 일차 함수 아닌 거고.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야기했습니다. 자, 잠시만 여기 좀 지우고. 자, 얘도 한 변의 길이는 정사각형이 있어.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을 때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였어? x였어. 한 변의 길이가 x였다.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는 넓이는 뭐 가로 곱하기 세로지, 그치? 그러니까 넓이를 y라 한다. y는 뭐야? x 곱하기 x니까 x제곱이 되겠네. 이건 몇 차 함수야? 야, 지수가 지금 뭐로 돼 있어? 이거 이, 이 차로 돼 있죠? 그래서 얘는 일 차 함수가 아니고 이거, 이것은 뭐다? 이 차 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차 함수는 지금 아닌 상태죠. 그 다음에 마지막 전체 학생 수가 사십일 명인 육 학년 학생의 남학생 수가 엑스명이고 여학생 수가 와이명이다. 그럼 지금 보는 것처럼 전체 학생 수는 뭘 의미해줘? 남학생 수하고 여학생 수를 뭐 한 거야? 남자 엑스명과 여자 와이명을 더한 게 전체 사십 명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남자 더하기 여자 한 게 얼마다? 사십일 명이다. 이걸 y에 관해 정리해주면 y는 요 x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x로 넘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y는 뭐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십일 했을 때 보다시피 x의 차수가 뭐야? 일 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이제 일 차 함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행이동도 바로 가죠. 자, 평행이동을 보면은 도형을 일정한 방향으로, 자, 내용 한번 볼까? 자, 도형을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평행이동 시키는 것을 뭐 평행이동이라고 한대요. 뭐 오른쪽으로 또는 위로 아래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을 평행이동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여기 참고해서 보면은 어떠한 점 P가 있대. P가 A, B인데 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은 그때 평행이동된 점은 이렇게 원래가 누구였는데 X가 A였는데 뭐로 바뀌어? X에다 뭐를 이동한 만큼 M을 더해주는 거래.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점이라고 한다면은, 자, 이거 기준점이, 기준이 누구야? 얘가 지금 기준이었어. 이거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다. 지금 점이었으니까 그때는 자, 어떻게 Y만 어떻게 해주면 돼? 어, 보시다시피 어, 더하기 N만 해가지고 평행이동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점 이, 삼이 있어. 이것을 X축으로 삼만큼 Y축 일만큼 갔다. 이걸 한번 그림으로 한번 볼까? 자, 우리 좌표 평면상에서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면은 뭐 이거 어렵잖아. X축과 Y축에 대해서 이게 기본적인 거야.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점이 이, 삼이 있어. 이, 여기 삼 이렇게 점이 있었어. 근데 이 점이 있었는데 얘가 이제 어떻게 된대? X축으로 삼만큼 간대. 그럼 오른쪽으로 몇 칸 가? 하나, 둘, 셋 가고 Y축으로 일만큼 올라간대. 위로 한 칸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죠? 그러면은 얘는 이제 뭐가 돼? 이가 오른쪽으로 삼만큼 갔으니까 얼마가 돼? 오로 되는 거고 삼이 위로 일만큼 올라갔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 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얼마가 돼? 오, 사 이렇게. 지금 누구였는데 이, 삼이라는 점이 어떻게 평행이동을 했어? 이렇게 X축으로 얼마만큼? 오만큼, Y축으로 아니요, 아니요, X축으로 오가 아니고 삼만큼이죠. X축으로 이제 삼만큼 가고 Y축으로 얼만큼 갔다? 일만큼 평행이동해서 그래프가 지금 어떤 모양이 됐어? 이렇게 이동을 했죠, 결과적으로. 그죠? 그랬을 때 이걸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은 점의 평행이동을 했는데 밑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어, 어, 지금 도형의 평행이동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서 자, Y축의 양향 방향으로 뭐 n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는 자, y 대신에 y 마이너스 n을 대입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때 X축의 평행이동과 Y축의 평행이동일 때 따로 이야기할 거고 지금은 그냥 이거만 그림을 간단히 봅시다. 지금 보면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가 있었대요. 그럼 그 그래프를 한번 빨간색으로 보면은 어, 요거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요 그래프가 있었어. 요 그래프가 있었는데 얘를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y축 방향을 얼마만큼 옮겼어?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대죠. 그럼 마이너스 이만큼 내려간 거예요, 그래프가. 얘를 어떻게 밑으로 이렇게 이만큼 내렸더니 일이었던 점이 일이 y절편 일이 얼마야? 일이 밑으로 쭉 해서 어디로 내려가? 마이너스 일로 내려가고 있죠.
자, 이런 거 우리가 평행이동이라고 그래. 그러면 처음에 있는 놈이 얘였으면 얘가 이제 어, 식은 뭐야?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었어. 근데 밑으로 어, 몇 칸 내려왔어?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죠. 그럼 그랬을 때는 그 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었는데 y축으로 평행이동한 만큼 뒤에다 이렇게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것도 얼마가 돼? 이 엑스 해서 얼마? 일하고 마이너스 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때 가면은 평행이동에서 x축으로 평행이동과 y축 평행이동 나오는데 그때는 그때 걱정하기로 하고 지금은 이렇게만 봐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y축 평행이동은 어디에다가 네, 뒤에다가 이렇게 간 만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 자, 요거 요게 있었는데 요게 y는 뭐였었어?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었는데 요 놈을 자 y축으로 만약에 삼만큼 올라갔다고 쳐봐. 삼만큼 위로 이렇게 삼, 삼만큼 올라갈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럼 걔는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식을 쓴다면은 식을 어떻게 써야겠어? 만약에 그래프가 삼만큼 올라 이렇게 이제 그래프 올라가겠죠? 그럼 요 그래프의 식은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었는데 삼만큼 올라갔으니까 뒤에다 삼을 이렇게 더해주면 돼. 그래서 얘는 그래프의 식은 이 엑스 플러스 얼마다? 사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밑에 똑같이 어, 아, 지금 얘기한 게 밑에 똑같이 있네. 자, 보세요. 보시면은 이 그 얘기야 지금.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라는 건 뭐냐면은 어, y는 ax라는 그래프를 뒤에다 뭐가 써 있어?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에 플러스 b가 되어 있다는 것은 y축을 얼마만큼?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다. 그래서 얘를 b만큼 평행이동하면 뒤에다 플러스 b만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응? 그죠? 그 다음에 뭐 요거는 내용이 어려워. 요거는 문자로 보니까 좀 그래 어려운데 요 밑에는 얘를 봅시다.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그래프가 됐다라는 것은 지금 보시다시피 누가 플러스 일이 뭐가 됐어? 마이너스 삼이 된 건 여기다 뭐 한 거야? 마이너스 사만큼 한 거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사만큼 뭘 한 거야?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사만큼 y축으로 뭐 한 거다 지금? 평행 이동을 한 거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음. 자, 그런 거고, 그 다음 밑에 거는 어, 밑에 요거 플러스도 이거 고등학교 내용이니까 이건 그지 굳이 지금 뭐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것도 미리 하고 오른쪽에는 뭐 이렇게 유제 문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평행 이동을 해서 겹칠 수 있는 그래프라는 건 뭐냐면은 일차 함수를 평행 이동하여 기울기가 변하지 않으므로 어, 평행 이동했다는 것은 오른쪽 왼쪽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지. 평행 이동하면. 그래서 중요한 거 뭐가 안 바뀌어? 기울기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기울기가 같은 두 일차 함수 그래프를 평행 이동하면은 적당히 옮기면 뭐 할 수 있다? 겹칠 수 있다. 겹쳐지는 거. 그치? 그래서 보면은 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를 y축으로 육만큼 평행이동하면은 어떻게 했어? 아까 말한 것처럼 뒤에다가 플러스 육만 해줬죠. 음.
플러스 육을 해주면은 식이 어떻게 바뀌어? 지금 보는 것처럼 y는 이엑스 플러스 오로 바뀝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을 서로 봐봐. 얘랑 얘랑 두 놈을 보면은 요 두 놈은 자, 서로 기울기라고 하는 요게 x 앞에 있는 요게 기울기거든요. 요 값이 어떻대? 기울기가 같다. 고로 적당히 평행이동하면 뭐 할 수 있다? 겹친다. 겹친다. 또는 겹친다는 것은 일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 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문제를 간단하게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면은 이런 얘기가 하나 있어. 일차 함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렇게 네모 안에 있는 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나타내는 일차 함수의 식을 구해봐라. 이건 그냥 뭐 산수지 뭐. 여기서 요 y는 x라는 이런 일차 함수를 y축으로 일만큼 갔대. 그럼 뒤에다 그냥 어떻게 해주면 돼? x에다 플러스 일만 붙여주면 되는 거야. 근데 마찬가지로 얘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사엑스 해놓고 뒤에다가 빼기 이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y는 칠분의 일 x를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갔다. 그럼 얘도 식은 y는 칠분의 일 x 빼기 삼. 지금 중요한 건 지금 어디로 간 거야? y축 방향으로 간 겁니다. 일차 함수가. 마찬가지 얘도 y는 오엑스를 y축으로 육만큼 갔다. 그럼 플러스 육 이렇게만 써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차 함수가 이제 주어져 있어요. 일차 함수 그래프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y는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어져 있죠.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주어진 상태에서 자, 그래프를 이용하여 주어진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그럼 얘를 얘네들을 지금 보니까 다 마이너스 x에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렇게 x 앞에 계수가 똑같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거 셋 다 모두 뭐가 같아? 기울기가 어떻다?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첫 번째는 뒤에 플러스 이가 붙어 있으니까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간 거고, 밑에 거는 마이너스 삼이 붙어 있으니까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자, 처음에 이제 주어진 요 그래프를 첫 번째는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위로 몇 칸? 두 칸만 올라가 주면 돼. 그래서 위로 하나, 둘 올라와서 여기니까 그래프를 그리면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대. 기준 누구였어? 기준이 요놈이 기준이었죠. 요거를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은 밑으로 몇 칸? 아, 하나, 둘, 세 칸 내려오겠지, 그지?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리면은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수 있겠습니다. 조금 기울어졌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자, 요거의 그래프가 누구다? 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의 그래프는 누가 돼? 요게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밑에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자, 오른쪽 그림에서 기역 니은은 일차 함수 y는 x의 그래프를 y축으로 평행이동한 건데, 근데 그러면 그래프를 보고 기역 니은의 각각의 지금 보시다시피 요 기역과 니은 요 그래프의 일차 함수 식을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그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기울기인 요 x 앞에 써있는 요 일 계수는 똑같겠죠. 그죠? 그 상태에서 기역을 보면은 요 놈 위로 몇 칸? 하나, 둘, 셋, 네 칸 올라갔네. 그러면 기역의 함수식은 y는 x에 놓고 뒤에다 플러스 뭘 써주면 돼? 사를 써주면 되고, 근데 이제 니은 같은 경우는 어, 요 놈이 몇, 밑으로 몇 칸? 두 칸을 내려왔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니은의 식은 어떻게 쓰냐면은 니은의 식은 y는 x 한 다음에 뒤에다 뭘 붙여? 마이너스 일을 붙여가지고 각각의 일차 함수의 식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것도 있는데 밑에 건 그냥 너무 쉽네. 뭐. 자, 개념학습인데요. 보시면 일차 함수 중에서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를 찾아봐라. 그럼 말했듯이 겹쳐지려면 뭐가 똑같아야 돼? x 앞에 계수에 있는 요, 요 이, 요 기울기 같은 걸 찾아주면 되겠죠? 그럼 기울기를 확인해 보니까 얘는 이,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삼, 얘는 오, 얘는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기울기 같은 것은 몇 번? 일 번을 어렵지 않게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